진짜가 나타났다는 김준하의 여러 가지 만행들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면서 흘러가고 있어요. 김준하의 만행을 살펴보면 먼저 은금실에게 외손자를 포기하겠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바로 장세진과의 통화에서 또 다른 의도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지만요. 강봉님을 찾아가서 하늘이를 빼앗아 가려고 폐악질을 했고요. 공태경을 협박하기도 하고 연두를 만나서 협박하기도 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폭력배를 쓰거나 하진 않았네요. 이런 김준하로 인해 고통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하나 둘 방법들을 찾기 시작한 것 같아요. 먼저 은금실은 모두의 마음을 아프게 하더라도 딸기의 아들을 보듬어주고 싶어졌어요. 이것도 김준하가 갖은 방법을 써서 착하고 불쌍한 척을 아주 많이 한 결과였죠. 지난회에서 초조하게 은금실의 반응을 기다리는 김준하의 모습은 정말 짜증이 나더라고요. 김준하를 불러들인 은금실은 김준하를 가족으로 받아달라고 모두에게 이야기하죠. 모두 같은 입장이라고요. 외삼촌의 사촌들이라고요. 얼마 전까지 그룹의 모든 총력을 다해 김준하와 대응하겠다고 다짐한 사람들인데 이 상황이 얼마나 어이가 없고 힘들었을까요? 거기다 그럴 걸 알면서도 며칠 밤낮을 혼자 울며 결정한 은금실의 마음은 또 어떻고요? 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있는 김준하에게 첫 번째 대응으로 나선 사람은 역시 공태경이었죠. 공태경은 파양을 시켜달라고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아침 일찍 일을 하러 간다며 나간 공태경은 사실은 본가로 방문하게 되었죠. 가서는 김준하와 가족들에게 파양을 시켜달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공태경 입장에서는 파양이 된다고 해서 엄마가 엄마가 아닌 게 아니고 그룹의 재산에는 관심이 없었으니 하늘이와 연두를 지키기 위한 방법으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선택을 받아들일 가족들이 아니겠죠. 가족들은 모두 만류를 할 것 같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고자 하는 거겠죠. 찬식은 김준하를 집안에 들이지 않기 위해 이야기하고 있었고 모든 가족들이 그 의견에 목소리 함께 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연두 역시 이런 꼴을 보려고 태경씨 옆에 남은 게 아니라고 이야기하며 태경을 말려보고자 하는 것 같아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김준하를 찾아가 떠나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물러설 김준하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딸기의 제사를 위해 가족들이 모여 음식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준하와 은금실은 더욱 친분이 두터워지는 모습이었어요. 거기다 영정 사진까지 들고 온 준하를 은금실은 더욱 마음 아파하고 있었죠. 이런 상황들을 이인옥이 연두에게 알려주게 되네요. 할머니가 조금씩 김준하에게 마음이 기울고 있다는 안타까운 사실도 전하게 되고요. 가만히 있을 연두가 아니죠. 예전에 가족들이 이인옥을 은근 무시하고 함부로 했을 때에도 연두가 가족들에게 한마디씩 한 경험이 있었죠. 연두와 함께 본가로 향하는 이인옥에게 연두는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할머니와 가족들에게 할 말이 있다고 말이죠. 연두는 더 이상 김준하를 봐주지 않을 생각인 것 같아요. 끝까지 숨기고 싶었던 하늘이의 비밀, 하늘이는 과연 김준하의 아이가 맞을까요? 아무래도 하늘이가 연두가 낳은 아이가 아니라 연두가 마음으로 낳은 아이가 아닐까 싶어요. 진짜를 낳고 나서 어떤 이유에서 잃었지만 엄마를 잃은 다른 아이를 입양해서 하늘이라는 이름을 주고 기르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네요. 미리 말을 하면 모두 아이를 포기하라고 할 것 같아서 미리 이야기하지 못하고 지금까지는 연두가 직접 낳은 아이로 이야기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만약 그렇다면 하늘이로 인해 엮일 일들이 더는 없을 것 같네요. 김준하가 그렇게 바라던 핏줄은 이런 이기적인 방법으로 찾을 수 없다는 걸 빨리 깨닫고 연두와 태경이를 응원해 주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